안녕하세요. 유진석 명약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 달 십이월 달 어떤 일간을 가진 사람들이 한번 참고하면 좋은가, 이 부분을 갖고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이 일간에 해당이 되는 사람들 혹시 제 강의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긍정적인 부분만 제가 발췌를 해갖고 강의를 준비해서 여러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을사년입니다. 을사년. 올해가 을사년이죠. 을목이죠. 얘는 병화, 화의 기운 자체. 이 안에는 지장간이 있죠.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이 을사년에, 지금 올해 을사년에 겨울이 들어왔다 이 말이죠. 겨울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어떤 겨울이 들어오냐? 차가운 추운 겨울이 들어오고 있다, 이걸 이야기해 주겠죠. 자월이 들어옵니다. 자월. 무자라 그래요. 무자. 무자월이 들어온다는 거죠. 이게 지금 십이월 오일에서 일월 육일 사이일 겁니다. 양력으로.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뭘 이야기하고자 하면 어떤 일간을 가진 사람들이 한번 괜찮는가? 어떤 일간을 가진 사람들이 괜찮은가? 자, 이 부분을 한번 지금 막 참고해 보려고 하는 거죠. 을사년, 사는 화의 기운이 있죠. 근데 얘는 춥고 냉하죠. 겨울의 기운이 있죠. 그러니까 이 사는, 자는 춥고 냉하니까 얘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요자를 씁니다. 자요사라 해서 자요삼. 이 요자는 공, 동경한다. 동경한다는 거예요. 내가 얘를 동경한다는 거죠. 좋아할 자도 써요. 얘는 얘를 좋아한다. 춥고 냉하니까. 근데 을사라는 게 화의 기운을 갖고 있는데 지금 겨울이 들어오고 있다는 걸 이야기해 주겠죠. 겨울. 그러면 을목에게는, 을의 기운 자체에게는 이 자가 좀 춥고 냉한 건데 이 무토가 위에서 딱 눌러주고 있겠죠. 이 자를요. 자, 그러면 이런 현상이 일어날 때 어떤 일간들을 가진 사람들이 좀 괜찮냐? 저는 여기다 딱 하나 기토 하나를 먼저 적어보겠습니다. 혹시 기토 일간을 가지신 분이 있으신지. 기토. 기토 일간을 가지신 분. 이 기토 일간을 가지신 분 한번 괜찮다, 해볼만하다 이걸 이야기해 주겠죠. 어느 시기에 십이월 오일에서 일월 육일 사이, 아, 이것뿐만 아니라 서비스로 하나 더 해보자. 십일월 달과 현재 십일월 달, 십일월과 십이월 달에 기토 일간을 가진 사람들 얘는 습토예요. 습하고 냉한 건데 한번 해볼 만하다 이렇게 보겠죠. 그래서 혹시 기토일간을 가지신 분들 자신이 뭔가를 좀 해보고 싶은, 뭔가를 진행하고 있는 계시는 분이 있다면 저는 해보시라, 괜찮다. 한번 그래도 이런 시기 한번 덤빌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달에 덤벼야지 어느 달에 덤비겠느냐. 제가 늘 이야기합니다. 온전하게 주어지는 건 없다. 이 정도 조건이 주어지면 기토는, 기토는, 기토일간을 한번 움직일 필요가 있다. 옆에 어떤 인자가 있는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이 기토는 이 을사, 무자만 들어와도 이 기토는 자기의 세력을 만나니까 해볼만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기토일간 있는 분들 저는 한번 이 시기 지금 이미 십일월 달, 그 다음에 십이월 달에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이나 취업을 하고자 하는 사람이나 애인 여러 가지 복합적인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한번 그래도 움직일 때가 되지 않았느냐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누구냐? 여기에 해당이 되는 사람 중에서 누구냐? 혹시 을목일간을 가진 사람이 있을 것이다. 을목일간을 가진 사람들 취업 문제든지 자신이 지금 어떤 일을 행하고자 한다면 혹시 준비해놓고 기회를, 어떤 기회를 기다리고 있다면 괜찮지 않냐 저는 이렇게 봐요. 자기를 십일월과 십이월 달, 십일월, 십일월과 십이월 달에 이 을목에게는 꽁꽁 춥고 얼어 있는데, 얼어 있는데 이 을목에는 그래도 좋은 찬스가 저는 올 것으로 좀 봅니다. 그래서 혹시나 을목일간을 가진 사람들, 아, 내가 지금 십일월과 십이월 달에는 다 생각지 않게 내 의지에 내 노력에 상관없이 기본적인 기본운이 들어간다 이걸 이야기해줘요. 기본운. 얘가 들어가기 때문에 좀 저는 한번 시도해보고 움직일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제가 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열 개 십간 중에서 오늘은 제가 한번 네 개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누가 세 번째는 누구냐? 저는 임수를 뽑겠습니다. 임수일간을 가진 사람들.
임수일간을 가진 사람들 돈과 관련된 부분이든 여러 가지든지 여러 가지 취업, 돈, 돈과 관련된 부분 이런 부분에서는 임수가 그래도 다른 달에 비해서는 한번 내 주머니에 돈이 조금 들어올 수가 있다. 생각지 않게 돈이 그래도 좀 편안하게 내 주머니로 들어올 수가 있다. 그래서 임수일간을 가진 사람들은 십일월 달과 십이월 달에 그래도 저는 조금 선방할 것이다. 괜찮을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면서 어떤 부분을 갖고 있냐면 이렇게 이야기하면 제가 손실 보는 것이 많습니다. 첫 번째는 예를 들면 다른 것, 태클 거는 사람 있죠. 어때 이 한가 일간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느냐. 근데 제가 여기에 대한 해석을 많이 했죠. 해석을 많이 하고 얘를 어떤 일간을 가질 때도 기본적으로 지금 괜찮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분석이 됐기 때문에 이 강의를 제가 통해서 혹시라도 기토일간, 을목일간, 임수일간을 가지신 분이 있다면 주저앉고 힘들고 어려운 상태에 지금 내가 직면해 있다면 아니다. 한번 움직일 때가 오지 않았느냐. 이렇게 제가 도움을 드리려고 강의를 하는 것이니까 혹시라도 여기에 계신 분이 있다면은 저는 한번 힘차게 움직일 필요가 있다. 다시 이야기합니다. 온전하게 주어지는 그런 운이 도는 것도 있지만 이 정도 운이라면, 아니, 이 정도 기운이라면 그래도 움직일 필요가 있다. 한번 해볼 만하다. 네 번째는 여기에 네 번째 들어가는 일간은 누구냐? 저는 갑목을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갑목. 혹시 갑목 일간을 갖고 있는 사람들 십일월 달, 현재 이번 달, 다음 달 그래도 나의 능력을 평가를 받을 수 있지 않겠느냐? 아니면 내가 뭔가 예를 들면은 적극적으로 지금 이 갑목 일간을 가진 사람들, 을목 일간을 가진 사람들은 뭔가 추진, 추진을 한다. 나도 모르게 뭔가 새로운 일에 대한 것을 시작, 시도를 한다 이 말이에요. 생각을 하고 이런 부분에 대한 액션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저는 그래도 한번 해보자 이렇게 보겠죠. 제가 만약에 이렇게 있는 경우 그 을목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제가 갑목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지난달에 막 열심히 뛰자 이렇게 좀 하기는 좀 그렇겠죠. 을목을 갖고 있는 사람 시월달에 열심히 하자 그렇게 하기는 좀 어려워요. 왜냐면은 곤욕을 많이 치를 수 있고 아픔을 많이 겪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지금 제 이 들어오는 이 시기에는 이 일간을 가진 사람들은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
자신이 생각하고 자신이 뭔가 예를 들면은 준비하고 계획 세운 것이 있다면은 저는 이 시기에 한번 자신 있게 두드렸으면 좋겠다. 사주에서, 사주에서는 여덟 글자죠. 사주. 사주팔자와 대운, 세운이 있어요. 종합적으로 보고 모든 부분은 해석해야 하는 건 당연합니다. 그러나 얘를 가지고 올해 을사년에 지금 둘은 무자에 관계된 것, 이걸 놓고 이 일간을 가진 사람들은 다 옆에 다른 거, 인자, 어떤 인자에 비해서 어떤 인자가 있든 그걸 떠나서 그래도 조금은 좋은 찬스와 기회를 주니까 해보자 이렇게 보는 거지. 그래서 십이월 달, 십이월 달, 일월 달, 이 앞으로 남은 이 올해 을사년 마무리에 이 일간을 가진 사람들은 그래도 한번 선방할 수 있는 기회를 얻지 않겠는가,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일간을 가진 사람들 지금 현재 십일월 달, 십이월 달 한 오십 일 정도 남았는데 저는 그래도 한번 괜찮다, 움직일 필요가 있다. 이 일간에 해당이 되는 사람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타 일간은 다시 한번 제가 준비를 해서 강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